거기서 나오는 너희들은? 어? 이 생쥐 같은 놈들아. 명명. 명명. 아직 안 말랐나? 기름이가 뭔데? 어? 명명. 덜 말랐나? 뭔데? 응? 명명아. 기름이가 뭔데? 응? 물이잖아, 물. 물. 아따, 이 새끼가. 뭔가 싶어갖고. 가자. 또 이상한 데로 간다. 자. 응. 응. 아이고, 아파라, 이 새끼야. 뭘로 사람 발을 갖다가 찍으려고 그러나. 에예. 응. 몇 개는 버려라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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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기서 밥을 안 주나? 이건 너가 밥을 좀 주는 것 같더만은. 응? 기다려. 저리 가. 응.
저리가. 에이, 새끼야. 먹어. 둘이서 지랄을 한다. 또, 왜 새끼들. 이게 더 그러네. 어? 고도는. 옆에 거 먹으면 될 거를 참.
창밖에 비가 내려오는 밤, 조용히 스며드는 너의 향기, 텅 빈 방에 울려 퍼진 숨결, 아직도 너를 그리워해. 그리움의 그림자 날 따라와, 지울 수 없는 기억이 날 감싸와. 시간은 흘러가도 멈춰있는 맘, 너 없는 세상 속에 난 혼자야. 사진 속 미소가 아련하게 가슴 속 깊이 새겨진 흔적, 잊으려 해도 지울 수 없는 너의 목소리 귓가에 남아. Oh, 그리움의 그림자 날 따라와, 지울 수 없는 기억이 날 감싸와. 시간은 흘러가도 멈춰있는 밤, 너 없는 세상 속에 난 혼자야. 한 번만 더 볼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주고 싶어. 끝없는 밤 하늘에 기도해. 다시 한번 널 느낄 수 있게. 그리움의 그림자 날 따라와. 지울 수 없는 기억이 날 감싸와. 시간은 흘러가고 멈춰있는 맘, 너 없는 세상 속에 난 혼자야.
또 도망간다. 씨. 내가 때는 감사 인사 받기 걸렀다. 응. 엄마. 노래들으면.